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. 어, 제 얼굴이 항상 화가 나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있어서 웃어보려고 애를 쓰는데 웃으니까 되게 비굴하더라고요. 웃는 것도 역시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회전근개파열 때문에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인 정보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를 치료하시는 선생님이 숙련도가 높은 분인지 아닌지 여러분 알고 싶지 않습니까? 이럴 땐 이렇게 질문을 해보시면 됩니다. 그 선생님한테 현재 내 어깨의 상태가 몇 단계의 상태입니까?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. 회전근개 파열은 학술적으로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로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. 일 단계는 염증기이고요. 이 단계는 치료기, 삼 단계는 회복기가 됩니다. 염증기, 회복기, 치료기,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에 맞춰서 도수치료 접근 방법이 다르다는 사실이죠. 다시 제가 처음으로 넘어가서 현재 몇 단계인가를 물어보라는 뜻은 치료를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의 몸을 제대로 인지하고 현재 단계별 치료를 적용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나를 치료해 주시는 선생님이 단계별로 내 몸을 잘 이해하고 적합한 접근을 하고 있는 선생님인가 아닌가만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시면 그 치료하는 그 귀한 시간을 여러분들이 아낄 수가 있겠죠. 숙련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어깨, 여러분들의 몸은요, 굉장히 치료기간의 차이가 나고 치료 후 결과가 많이 달라요. 이거는 직접 제가 임상에서 오랫동안 고생하시다가 오시는 환자분들을 보는 제 경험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 몸은 여러분 거고 귀한 거니까 좋은 선생님에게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건강하세요.